여러분 안녕하세요. Erica Erica입니다. 오늘은 막장 드라마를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알려드리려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요새 보는 티비쇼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방영 안 돼서 잘 모르실 수 있는데 bachelor라고 부르는 리얼리티 쇼거든요. 여기에 이제 잘생기고 몸 좋고 직업 좋고 이런 남자 한 명을 놓고 여자 삼십 명이서 이 남자의 사랑을 쟁취하는 건데 매주 탈락자들이 나오는 그런 리얼리티 쇼예요. 이게 한국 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정말 인기 많아서 현재 시즌 이십오까지 있거든요. 그리고 여자 버전인 Bachelorette도 있고요. 전 사실 별로 관심 없어서 안 봤는데 요새 하도 볼 게 없고 집에만 있어서 보기 시작했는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 이제 여자 후보들이 남자 주인공을 처음 만났을 때 최대한 인상을 강하게 남겨야 첫 주에 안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여자는 속옷만 입고 나타난 사람도 있고,
Oh man. <clears throat>
Hello. What?
어떤 사람은 보자마자 키스한 사람도 있고,
You're gonna take this end, and I'm gonna take this end.
어떤 여자는 바이브레이터를 들고 남자 주인공을 만나기도 했어요.
Thank you so much. Hoping to pass the torch to you. <laughs> But after seeing
영상이랑 사진 보셔서 느끼셨겠지만 Bachelor는 정말 제 생각엔 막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막장을 <laughs> 영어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막장이 영어로 이거예요 싶은 건 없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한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It is so bad, but I can't stop watching it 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제가 지금 말했던 것 같이 아 진짜 너무 별론데 너무 나쁜 거 아는데 그만 볼 수가 없어 라고 말하는 거던지, 아니면 여러분이 이 드라마나 티비쇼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이제까지 본 게 아까워서 그냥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비슷하게 It is so bad, it's so good 이것도 많이 들어보실 수 있는데 같은 뉘앙스인데 너무 형편없어서 너무 재밌어 라고 하는 거예요. 약간 그 막장만의 재미가 있잖아요. 그런 거를 칭할 때 이런 식으로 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It is so bad, but I can't stop watching it. It is so bad, it's so good.
It's super trashy. That show is trash. 라고 할 수도 있어요. Trash는 단어에서 예상하셨다시피 저질의, 쓰레기 같은 이라는 말이고요. 쓰레기라니 너무한 거 아닌가요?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의외로 티비쇼에 관해서 잘 쓰이는 표현이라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epitome of trashy show는 카다시안 리얼리티인데요. 이거는 정말 trash라는 단어가 너무 잘 어울리는 쇼예요. 다들 카다시안에 대해서 잘 아시겠지만 저한테 충격적이었던 건 그때 킴이 남자친구를 위해서 야한 달력 사진을 찍어서 달력으로 이제 만들어서 선물로 주려 그랬어요. 근데 그 달력을 킴네 엄마가 이건 돈이 되겠다 싶어서 상품화해서 판 거예요. 자기 딸 야한 달력을. 사실 제가 에피소드는 안 보고 사람들한테만 전해 들어서 사진이 얼마나 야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엄마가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충격이어서 아직까지 기억에 남아요. It's super trashy. That show is trash. 근데 사실 한국 막장 드라마는 trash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전 그냥 makjang is like watching a train wreck. You, you don't wanna watch it, but you can't help yourself. 이렇게 젠틀하게 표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장은 마치 열차 사고를 보는 것 같아. 보면 안 되는 거 아는데 내가 내 자신이 컨트롤이 안 돼. 이런 뜻이거든요. Makjang is like watching a train wreck. You, you don't wanna watch it, but you can't help yourself. 제가 알려드린 여러 가지 표현으로 써보시면 아마 막장 드라마가 잘 설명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막장 드라마나 티비쇼를 설명하냐에 따라 더 적절한 거를 찾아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정말 단순히 여러분이 생각하는 미국 막장 드라마나 티비쇼를 예시로 들면서 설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막장을 완벽하게 설명하는 단어가 없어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졌네요. 오늘 알려드린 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유익하셨음 구독과 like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